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다. <laughs> 여러분 이제 스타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니입니다. 자, 오늘은요 메이크업국가자격증 삼 과제 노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인 분장도 출제가 잘 돼요, 일단. 네, 그래서 이것도 잘해서 좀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피부를 조금 깔아왔거든요. 피부를 깔아왔는데 약간 어둡게, 좀 어두운 컬러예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 좀 밝아 보이긴 하는데 색상이 조금 어두운 컬러로 해서 피부를 기본 톤보다 한 톤 다운된 파운데이션으로 전체에 깔아주신 다음에요. 파우더는 일단 하지 마세요. 왜냐면 주름을 그린 다음에 그거를 그라데이션 해야 되기 때문에 파우더는 나중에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주름을 좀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름의 위치를 좀 파악을 하셔야 돼요. 이마 주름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콤비 펜슬을 사용해서 이렇게 좀 너무 굵게 그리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이어져 나오는 주름 하나 그릴게요. 이런 주름 하나, 여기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미간 주름이 있어요. 그래서 눈주름을 좀 그려볼게요. 저희가 여기 눈 밑에 주름, 자 주름을 좀 해야 돼요. 여기 코, 코, 콧볼에서 이어져 나와서 이거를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게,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가지 마시고요. 어?
놀부주름, 약간 그 힘슬고는 주름 이렇게 하면 눈 쪽이 조금 들어가야 돼요. 일단 조금, 어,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 여기는, 여기가 조금 들어간 편이라서 여기를 좀 음영을 주듯이 콧대까지 살짝 이렇게. 여기도 제가 이걸 안 그렸는데 주시고, 그다음에 조금 넣어야 될 부분이 또 여기. 그다음에 저희가 지금 이쪽을 좀 넣어야 돼요. 관자 쪽. 여러분 이거 갈색으로 진행하셔야 돼요. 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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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갈색으로 조금 이렇게 무늬를 그렸잖아요. 이렇게 주름의 위치를 좀 그렸다 하면 이제 화이트로 조금 더 잡아줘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이제 해볼게요. 화이트 크림 파운데이션을 가지고, 자, 여러분들 이쪽이 좀 눈두덩이가 이제 튀어나와야 돼요. 들어간 부분이 있으면 살짝 튀어나온 부분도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홀이 안 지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풀으실 때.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냥 화이트가 어디에 가는지 좀 볼게요. 여러분 일단 그 눈주름하고 눈밑주름 있잖아요. 그거랑 여기 팔자주름은 화이트가 아래에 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그 다음에 여기 제가 말씀드린 여기 부분, 음. 그죠? 근데 나머지는 이제 다 위로 그리면 돼요. 갈색 위로.
됐죠? 음. 일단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스케치는 다 됐어요. 이제 그라데이션을 해야 되는데, 자, 이제, 어, 붓을 좀 잡아주셔야 되는 게, 일단은 여러분들 이렇게 화이트 그라 하나 할 거 하나, 그리고 갈색 그라 할 거 좀 납작한 거 하나, 그리고 경계를 좀 풀어줄 브러쉬 조금 큰 거 하나, 이렇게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일단 제가 그라를 좀 해보겠습니다. 갈색 먼저 그라를 좀 해볼게요. 그래서 가로로 좀 퍼뜨려서 가로로 하신 다음에 요거를 쭉 해서 아래로 좀 컬러를 내려주세요. 가로로 퍼뜨리고 아래로. 그 이게 파운데이션만 하고 하는 거라서 파우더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도 그라가 잘 되실 거예요. 이 흰색에는 좀 터치 안 하게끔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여러분들 그라데이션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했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이 경계가 져 있어요. 바깥쪽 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한 브러쉬를 가지고 살짝 이렇게 쳐주세요. 경계 풀어지게. 그라데이션을 좀 잘 되게끔. 자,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은 갈색을 모두 전부 피시는 거예요.
자, 지금 이게, 이게 이마를 좀 했는데 여러분들 제가 그 여기까지 좀 해볼게요. 이 부분. 뭐 어느 부분을 해도 먼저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 부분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자, 일단 가로로 일단 해주신 다음에 얘를 내려요. 일단 가로로 해야지 컬러가 좀 분산이 되면서 얘를 이렇게 내려요. 바깥쪽으로 내렸죠. 그리고 또 하는 건 뭐였죠? 요거 아무것도 안 한 브러쉬로 경계 부분을 좀 풀어주세요. 됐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 이 정도로 일단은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그 화이트 피는 것도 지금 동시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화이트는 제가 이마부터 먼저 잡아볼게요. 여기 화이트 선을 갈색 선에 너무 다가가지 않고 섞이지 않게끔 해서 이렇게 선을 한번 따요. 쭉. 선이 잡혀 보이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가로로 살짝 이동을 이렇게 하고 갈색이랑 똑같이 가로로 끌어올리신 다음에 이제 가로로 이렇게 갈색과 마찬가지로 가로로 하신 다음에 요거를 위로 당기세요. 이렇게 당기셔서 음. 그리고 아까 뭐 안 했던 브러쉬 있잖아요. 요걸로 경계를 또 푸는 거예요. 사이드를. 경계를. 경계가 분명히 생기거든요. 위로 끌어올렸을 때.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지금 이 갈색 선과 그 흰색 선이 이렇게 만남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사방으로 이제는 바깥쪽으로 그라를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라를 시켜서 이제 바깥쪽은 경계를 푸시는 거예요. 가운데가 제일 진하겠죠, 일단. 그러면서 사이드로 갈수록 연해지게끔. 이게 그, 이렇게 하면은 훨씬 주름의 깊이감이 있고요. 일단, 음, 일단 두 가지 컬러가 맞닿음으로 인해서 더 주름의 깊이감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말고 다른 주름을 조금 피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조금 몇 개는 제가 펴왔어요. 근데 좀 어려워하는 부분을 좀 제가 냅뒀거든요. 한번 다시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눈주름을 조금 다시 해볼까요? 여기. 그래서 갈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살짝일 때는 이렇게 좀 사라지게끔 해서 빼시고요. 그다음에 요 밑에 주름까지 이거를 조금 이렇게 건드려서 바깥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 그냥 이런 식으로, 이게 아까 세 줄이었잖아요. 여기를 하나, 둘, 그냥 자연스럽게 빼면 돼요. 그리고 얘까지 셋. 자, 여러분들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화이트, 여기 주름 하나, 둘, 총 셋. 음, 뭐, 뭐, 뭐 주름을 뭐 세네 개 하셔도 되고 두 개 하셔도 되고 상관은 없으세요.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요, 투명 파우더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갖고 있는 그 기본 파우더를 아주 투명하게 묻혀서 음, 가볍게, 아주 가볍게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주름이 지워지지 않을 정도로 가볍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눈썹이랑 립을 들어가시면 되세요. 눈썹은 그 스크류 브러쉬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결에 살짝 화이트 크림 파운데이션을 가지고 가볍게 역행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회색 느낌의 눈썹을 내기 위해서 제가 화이트 크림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발랐어요. 발라서 립은요, 일단은 톤 다운된 파운데이션을 가지고 퍼프에 묻히셔서 입을 오한 상태에서 힘을 주시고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이렇게 주름이 좀 생깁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립을 발라요. 립을 바르는데 그 혈색을 좀 주셔야 돼요. 베이지 라인이랑 같이 해서 혈색을 좀만 주셔가지고 립을 칠해주세요. 약간 살짝 주름을 약간 피한다는 생각으로 자, 그 다음에 다시 퍼프로 오 해서 이렇게 두드리시면 이렇게 색깔이 섞입니다. 자, 여러분, 노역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국가자격증 삼 과제 노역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총 오십 분이고요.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응원할게요. 나중에 또 만나요. 안녕.